당신은 같은 예산으로도 누군가는 여유롭고 누군가는 늘 빠듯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같은 국민연금, 같은 퇴직금, 심지어 같은 동네 아파트에 살아도 은퇴 후 삶의 만족도는 놀라울 만큼 다릅니다. 단순히 돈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차이 때문입니다. 오늘은 같은 예산으로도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어낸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재정과 마음의 균형을 잡는 진짜 돈 관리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67세 김정수 씨 부부는 30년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은퇴했습니다. 국민연금 월 180만 원, 퇴직금으로 만든 정기예금에서 매달 70만 원 이자, 그리고 소액의 배당금까지 합쳐 한 달 생활비는 약 270만 원 수준입니다. 통계로 보면 한국 은퇴 가구의 평균 수준이죠. 하지만 김 씨 부부의 하루는 늘 풍요롭습니다. 오전에는 근처 공원에서 걷기 운동을 하고 오후에는 작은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합니다. 식사는 대부분 집에서 직접 해먹고 외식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대신 한 달 예산의 일부를 경험 예산이라고 이름 붙여 여행이나 전시회 관람, 취미 강좌 같은 데 씁니다. 돈을 소비로만 쓰지 않고 삶의 확장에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만든 자신만의 원칙입니다. 반면 비슷한 연금 수준의 또 다른 은퇴자 68세 이모 씨의 생활은 늘 긴장의 연속입니다. 그 역시 국민연금 180만 원을 받지만 생활비는 300만 원을 훌쩍 넘습니다. 퇴직 후에도 예전의 소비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고 주변 시선을 의식해 외식과 경조사비의 지출이 많습니다. 친구 모임이 끊이지 않아 한 달에 술자리만 네다섯 번, 교통비도 늘 예상보다 많습니다. 결국 그는 매달 적자를 메우기 위해 예금 원금을 조금씩 깨며 살아갑니다. 시간이 갈수록 불안감은 커지고 내가 이러려고 평생 일했나 하는 자책이 밀려온다고 말합니다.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돈을 쓰는 기준이었습니다. 김 씨 부부는 은퇴 직후 3개월간 자신들의 소비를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생활비를 세 가지로 나누어 관리했죠. 첫째, 생존비 먹고 자고 입는 데 필요한 최소 비용. 둘째, 관계비 가족 친구와의 관계 유지 비용. 셋째, 행복비 스스로를 위한 투자와 여가 비용입니다. 이 세 항목의 균형을 매달 점검하며 어느 쪽이 과하거나 부족한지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반면 이 씨는 단일 예산 안에서 돈이 나갔다 들어오는 걸 체감 없이 관리했습니다. 매달 통장 잔고만 확인했을 뿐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구체적인 소비 감각을 갖지 못했던 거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삶의 질의 간극을 키웠습니다. 김 씨 부부는 소비를 선택한다고 느꼈지만 이 씨는 따라간다고 느꼈습니다. 선택은 주체적인 행위이고 따라감은 피로를 남깁니다.
은퇴 이후 돈을 어떻게 쓰느냐는 단순한 경제 행위가 아니라 자신이 세상을 어떻게 대하는가의 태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비에는 성격이 묻어나고 지출에는 가치관이 스며듭니다. 재정 전문가들은 은퇴 후 돈 관리의 본질은 예산이 아니라 감정 관리라고 말합니다. 은퇴자는 더 이상 수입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지출을 통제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통제만으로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억제가 아닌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5만원씩 나가던 커피값을 줄이는 대신 그 돈으로 동네 강좌를 듣거나 친구와 소풍을 가는 데 쓰면 지출은 그대로지만 만족감은 커집니다. 돈의 방향이 달라지면 감정의 결과도 달라집니다. 70세 정모 씨 부부의 사례도 흥미롭습니다. 이 부부는 은퇴 초기의 미래 불안을 이유로 거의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 200만원 중 절반을 저축하며 혹시 모를 병원비를 대비했습니다. 하지만 3년 후 건강은 좋아졌는데 관계는 엉망이 되었습니다. 친구 모임도 부부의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정 씨는 돈은 남았는데 즐거움은 사라졌다고 회상했습니다. 이후 부부는 마음을 바꿔 삶의 질 예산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생활비 100만원, 건강비 50만원, 경험비 30만원, 예비비 20만원. 이 중 경험비는 매달 꼭 써야 하는 돈으로 정했습니다. 여행, 외식, 음악회 관람 등. 돈을 쓰는 이유를 불안에서 기억으로 바꾸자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처럼 은퇴자의 삶에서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심리적 안정의 도구이자 사회적 연결의 매개체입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남겼느냐 보다 어디에 썼느냐, 그리고 왜 썼느냐입니다. 같은 1만 원이라도 누군가에겐 외로움을 달래는 커피 한 잔이고 또 누군가에겐 후회로 남는 충동 소비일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의 돈 관리란 결국 자신의 감정과 가치관을 정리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은퇴자에게 다음 세 가지 원칙을 권합니다. 첫째, 정기적 소비 점검입니다. 한 달에 한 번 통장을 열어 단순히 금액이 아니라 지출의 이유를 기록해 보세요. 내가 이 소비를 통해 무엇을 얻었는가, 기쁨이었는가, 후회였는가. 둘째, 관계 중심의 지출을 늘려보세요. 은퇴 후 삶의 만족도는 인간관계의 폭과 깊이에서 결정됩니다. 커피 한 잔을 함께 나누는 시간, 가족에게 선물하는 작은 표현이 돈보다 오래 남습니다. 셋째, 소비의 주제를 정해보세요. 취미, 건강, 배움, 나눔 중 자신이 가장 중시하는 분야를 하나 정하고 그 영역에 돈을 쓰는 걸 투자로 바꾸면 삶의 방향이 선명해집니다. 한 재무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은퇴 후 가장 현명한 돈 관리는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도 세상과 이어지게 하는 방식이다. 다시 말해 돈은 단절을 막는 다리입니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 그리고 사회와 가족을 이어주는 연결선입니다. 그래서 돈을 어떻게 쓰느냐는 결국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의 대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당신의 예산표는 숫자의 나열인가요? 아니면 당신의 가치가 담긴 지도인가요? 같은 돈으로도 누군가는 마음의 여유를 사고 누군가는 불안을 삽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돈이 아니라 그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은퇴 후 진짜 부자란 통장 잔고가 아니라 지출의 의미를 알고 사는 사람입니다. 은퇴 후 재정의 핵심은 단순한 돈 관리가 아니다. 그것은 삶 관리이며 감정 관리다. 같은 예산으로 전혀 다른 삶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태도는 놀랍게도 인생의 후반부를 결정짓는다. 많은 은퇴자들이 돈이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그 말 속에는 돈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한 불안이 담겨 있다. 돈이 있어도 불안한 사람은 끝내 불안하고 돈이 적어도 흐름을 아는 사람은 평온하다. 결국 은퇴 후의 재정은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다. 자신과 돈의 관계, 가족과 돈의 관계, 세상과 돈의 관계를 어떻게 다시 정의하느냐가 관건이다. 우리가 젊을 때 배운 재테크는 돈을 모으는 기술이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돈을 보내는 기술이 더 중요하다. 누군가는 돈을 흘려보내며 관계를 만들고 삶을 채운다. 반면 누군가는 돈을 움켜쥔 채 점점 세상과 단절된다. 이 차이는 단순히 소비 습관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신뢰의 문제다. 은퇴 후에도 자신을 믿고 세상을 믿고 돈이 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신뢰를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돈의 방향을 조절할 줄 안다. 반대로 불안과 의심 속에 사는 사람은 돈을 쥐고도 결코 안심하지 못한다. 그런 불안은 결국 자신을 갉아먹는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만난 60대 후반의 한 남성은 매달 연금으로 250만 원을 받았지만 늘 허덕였다. 그는 돈을 쓸 때마다 혹시 다음 달엔 모자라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앞섰다. 그래서 그는 소비를 미루고 미룬 돈을 예금으로 묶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우울감이 찾아왔다. 아내와의 대화도 줄었고 외출도 줄었다. 1년 뒤 그는 통장엔 돈이 남았지만 마음은 텅 비었다고 고백했다. 반대로 또 다른 60대 여성은 같은 금액의 연금을 받으며 전혀 다른 삶을 살았다. 그녀는 매달 예산을 세 영역으로 나누었다. 첫째, 꼭 써야 하는 생활비. 둘째, 누군가와 나누는 관계비. 셋째, 자신을 위한 기쁨비.
그녀는 기쁨비 20만 원을 한 달 예산에 넣어두고 그 돈으로 친구와 차를 마시거나 전시회를 갔다. 놀랍게도 그 20만 원이 그녀의 삶 전체를 바꿨다. 돈을 쓰는 행위가 자신을 살리는 일이 되었기 때문이다. 은퇴 후의 돈은 이제 생존의 도구가 아니라 정체성의 거울이다. 돈을 어떻게 쓰는가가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준다. 평생 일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소비자로, 은퇴자로 바뀌었을 때 겪는 혼란은 바로 이 정체성의 붕괴에서 비롯된다. 젊을 때의 돈은 사회적 위치를 만들었지만 은퇴 후의 돈은 개인의 의미를 만든다. 그래서 소비의 기준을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나의 가치로 옮겨야 한다. 누구는 자녀에게 물려주는 걸 목표로 하고 누구는 지금의 나를 돌보는 걸 목표로 한다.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이든 그것이 의식적인 선택이어야 한다는 점이다. 의식이 없는 소비는 불안을 낳고 의식이 있는 소비는 평화를 낳는다. 은퇴자의 소비를 연구한 일본의 한 심리학자는 은퇴 후의 행복은 소비의 빈도보다 소비의 의미에 달려있다고 말했다. 같은 금액이라도 그것이 나를 위한 위로인지 남을 위한 허세인지에 따라 만족감이 달라진다는 것이다. 실제로 소비 만족도를 분석해보면 가격이 비쌀수록 만족감이 높지 않다. 오히려 의미 있는 소비가 장기적인 행복을 만든다. 예를 들어 5만원짜리 외식보다 5천원짜리 커피를 친구와 함께 마시는 시간이 더 오래 기억에 남는다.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이 만든 감정의 흔적이 오래 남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은퇴 후 돈 관리를 새롭게 설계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째, 정서적 예산표를 만들어야 한다. 숫자 중심의 가계부가 아니라 감정 중심의 예산표다. 매달 돈을 쓸 때마다 이 소비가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었는가를 기록하는 것이다. 기쁨, 후회, 보람, 아쉬움 등. 일정 기간이 지나면 돈의 흐름이 아니라 마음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때 비로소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소비와 불필요한 소비가 분리된다. 둘째, 비소비의 즐거움을 배워야 한다. 소비만이 행복의 수단이 아닌 삶을 디자인하는 것이다. 걷기, 독서, 대화, 봉사처럼 돈이 들지 않아도 충만한 경험을 늘리면 돈에 대한 집착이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셋째, 시간을 돈처럼 다루는 연습이 필요하다. 은퇴 후에는 돈보다 시간이 더 많아진다. 그러나 그 시간을 계획 없이 흘려보내면 불안이 커진다. 시간을 예산처럼 나누어 오늘의 가치를 실현하는 습관을 들이면 돈의 쓰임도 균형을 찾는다. 이런 돈의 기술은 단순한 경제적 스킬이 아니라 노후의 태도다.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은 삶의 리듬을 알고 삶의 리듬을 아는 사람은 불안을 다스린다. 불안이 줄어들면 소비는 자연스럽게 정제된다.
그래서 진짜 돈 관리는 지출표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표에 달려 있다. 너무 차가운 사람은 돈을 써도 행복하지 않고 너무 뜨거운 사람은 금세 후회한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삶의 온도를 맞추는 일, 그것이 은퇴 후 돈 관리의 핵심이다. 한 70대 부부의 사례는 이 균형의 의미를 잘 보여준다. 두 사람은 10년 전 은퇴 후 귀촌을 결심했다. 퇴직금 1억 원으로 시골집을 짓고 남은 돈을 정기예금에 넣었다. 그들은 이자 안에서만 쓴다는 원칙을 세웠다. 처음엔 검소하게 살며 만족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무료함이 밀려왔다. 그래서 그들은 매달 일정 금액을 삶의 확장비로 정했다. 작은 농산물을 팔아 얻은 수입에 예금 이자를 보태 마을 축제나 공동체 활동에 참여했다. 그 돈은 소비가 아니라 사회적 연결의 수단이 되었다. 그 결과 이 부부는 70대 중반이 된 지금도 이웃과 함께 웃으며 산다. 돈을 쓸 때마다 외로움이 줄었고 외로움이 줄자 건강이 좋아졌다. 은퇴 후 돈은 결국 관계로 순환해야 한다. 돈이 멈추면 마음도 멈춘다. 흘러야 따뜻해지고 나눠야 의미가 생긴다. 돈을 움켜쥐면 세상은 멀어진다. 돈을 흘려보내면 세상이 다시 열린다. 어느 60대 남성은 이렇게 말했다. 젊을 땐 돈이 세상을 움직였지만 지금은 돈이 나를 움직인다. 그래서 돈을 쓸 때마다 묻는다. 이 돈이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결국 은퇴 후 돈 관리의 본질은 자기 방향성이다. 돈이 나를 끌고 가는가, 내가 돈을 이끌고 가는가. 그 차이가 인생의 후반부를 갈라놓는다. 사람들은 종종 은퇴 후에도 돈을 지키는 법을 찾지만 사실은 돈을 의미 있게 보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지키는 돈은 결국 멈추지만 보내는 돈은 삶을 순환시킨다. 교훈은 단순하다. 같은 돈으로도 누군가는 마음의 평화를 사고 누군가는 불안을 산다. 차이는 돈이 아니라 태도다. 돈을 숫자로만 본다면 늘 부족하지만 돈을 삶의 언어로 읽으면 충분해진다. 은퇴 후 진짜 부자란 통장 잔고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돈을 자기 뜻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다. 결국 돈 관리란 삶을 관리하는 기술이며 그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같은 예산 속에서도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간다.